방송이 안 들리나요? 마이크 켰는데? 목소리가 안 들려? 아, 아, 안 들려요? 어, 진짜요? 응? 마이크 지금도 안 들리나요? <laughs> 아, 나와요? 아, 진짜요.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요. 오늘 진짜 너무, 와, 어떡해요. 저 이해해주세요. 진짜. 어떡해. 저 진짜 공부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와, 어떻게 할까요? 저 진짜 반성해야 될까요? 부, 어, 진짜 반성, 반성. 진짜 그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실수를 하네요, 진짜. 아, 하지만, 아니, 뭐, <laughs> 나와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 덕분에 진짜 라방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진짜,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이마, <laughs> 이마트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좀 준비를 했는데도 이렇게 라이브 방송이 되니까 실수 많이 하게 되네요. 아, 아, 노란모님은 진짜, 아, <laughs> 빵꾸똥꾸. 아, 너무, 아, 크리스님 오늘 저 되게 옆에서 안 나가시고 되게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이 잠깐 사이에 술을 나, 다 먹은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죠? 진짜 술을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스타트 잘 들림 너란 놈. <laughs> 아, 씩씩한 목소리. 이루마님 안녕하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진짜 첫 라방이라 너무 실수 연발한 것 같아요. 너무 죄송해요. 빵꾸똥꾸. <laughs> 빵꾸똥꾸가 언제적이야. <laughs> 여기서 연배가 너무 느껴진다는? <laughs> 빵꾸똥꾸가 뭐였지? 옛날에 그, 아, 이, 이순, 이순세 아저씨랑 그거, 어, 왜 생각이 안 나냐, 이렇게. 그리스님 좀 해주세요. 탄산수 먹방, 아, 탄산수 먹방 하라고요? <laughs> 갑자기요? <laughs> 아, 소주 없으니까 탄산수 먹방 하라고요? 야, 일요일날 팬미팅이에요? 너무 좋아요. 팬미팅이라뇨. <laughs> 아, 어떻게 팬미팅을 해요? 전 서울인데. <laughs> 아이고, 미치겠다. <laughs> 아, 제가 고향은 전라도 쪽이지만 어떻게 서울인데 갑자기 일요일날 팬미팅을 할까요? <laughs> 가족, 가족 같은, 아니, 가족 같은 분위기. <laughs> 저 이제 그거 되게 좋아하죠. 탄산수도 먹방 하겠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너란 눈이, 아, 너란, 너란 봄. 너무 제가 짓궂으신 것 같아요, 진짜. <laughs> 그래서 항상 저, 제 영상 봐주셔도 댓글 남, 남겨주시고 해서 항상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너란, 너란보님한테 진짜 감사의 인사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탄산수를 모자라니까 술을 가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 마이크 빼고 <laughs> 술을 가지러 가겠습니다. 이, 이대로 한 병만 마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잠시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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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따다 보니까 <laughs> 병이, 아, 급한 마음에 병을 따다 보니까 <laughs> 떨어져 보네. 아, 올갱이 잡으셨다고요, 오늘 저녁에? 물이 많이 불어서요? 근데 혹시 러남보님 저기 올갱이를 어디서 잡으신 거예요? 저는 다슬기만 잡아봐가지고. <laughs> 아, 그분이, 아, 그레스님이 너무 체크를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란보님 진짜 옛날에 같은 구역, 저기, 같은 고향 사람이어서 너무 반가웠었는데, 올갱이를 잡고 오셨다 보니까. <laughs> 아이고, 어떡하지? 자, 그리스님 위해서, 자, 짠! 올갱이가 다, 그러니까 다슬기, 섬진강에서 혹시 잡으셨나요? 저, 저 집 근처가 옛날에 동네가 섬진강이어서 섬진강에서 잡고 왔는데, 다슬기. 어디서 잡고 오셨는지 되게 궁금하네.
아, 그리스님 <laughs> 짠 했는데, 아, 이게 답글이 너무 한 삼십 초 정도 늦게 오니까, 음, 근데 그리스 아닌가? 그라스? 아, 죄송해요. <laughs> 저 안경 끼겠습니다. 오늘 죄송합니다. 웬일이니? 음, 옥수수님 너무 눈, 눈이 냉철하셔, 진짜. <laughs> 무서워서 어떡하지? 짠 들까요? 안 되겠습니다. 분위기가 싸할 때는 짠이라도 해야죠. 자, 자, 짠. <laughs> 그라스님, 오늘 제, 저, 저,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이렇게 용기 낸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아, 불러주면, 아, 근데 제, 저도 죄송하죠. 근데, 음, 옥수수님께서, 옥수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저도 너무 죄송해요. 옥수수님 감사합니다. 지적해주셔서. 아, 제가 전보다 여성스러워진 것 같다고요? 아, 그거는 치-, 잠깐 머리를 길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변함이 없는데 약간 좀 외모가 변했, 변해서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항상 똑같아요. 오늘 안주요? 어, 안주는 그냥 여기 만두에다가 프랭크 소세지, 그게 간단합니다. 오늘은. 오늘 뭘 준비해서, 특별히 뭘 준비해서 해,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서 좀 간단히 준비했어요. 다음부터는 라방 할 때는 더 풍성하게 준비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구독, 알림, 구독 설정은 사랑인 거죠, 사랑. 가발 아니, 아, 진짜 너무했어, 진짜. 왜 가발이라뇨. 아, 가발 아니고 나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저는요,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여성을 더 강조하고 싶어서 제가 앞머리를 좀 스타일을 변화줘서 했는데 계속 가발이라뇨. <laughs> 가발 아닙니다, 진짜. 머리 뽑을까요? 이렇게 뽑아요, 뽑아? 아니, 가발 아니잖아요. 가발 아닙니다. <laughs> 아, 너무했다, 진짜. 노란모님 진짜 짓궂으셔, 진짜. 가발 아닙니다. <laughs> 진짜 가발 아니에요. 어디 사세요? 죽고 싶나, 진짜. <laughs> <laughs> 가발 아니라니까요. 진짜. 아, 동생이면 진짜 뒤졌어요, 진짜. <laughs> 아, <laughs> 진짜. 아, 근데 가발이라니. 가발이라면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썼겠죠. 아, 가발 아니라니까요. <laughs> 웬 가발이야. 가발 아니라고. 옆으로 할 수도 있고 뽑을 수도 있다고. <laughs> 진짜. 아, 심한. 갖다 벌다고 건배. 나중에 너라보니 진짜 거기서 만나면 진짜 혼낼 거예요. <laughs> 선배들 다 깔아놓을 수 있다니까요. 야, 저 진짜 황석빈 진짜 대단하다 저거. 와, 브라보. 저게 어떻게 가능해? 아, 도루바. 와, 와, 멋져. 야. 아, 드시는 술이요? 아, 먹는 술이요? 아, 새로요, 새로. 새로. 아, 파마머리, 아. 제가 원래 참이슬 후레쉬를 즐겨 먹었는데, 그 후레쉬가 좀, 이게 세로가, 저 뭐지, 제로 슈가라고 해서 요즘 가끔 먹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가끔 저는 원래 좋아하는 거는 빨뚜입니다. <laughs> 우리 아버지도 빨뚜를 좋아해가지고 저는 항상 보-, 가족들을 만나면 빨뚜를 먹거든요. 근데 이게 제로 슈가라고 해가지고 요즘 자주 먹어요. 음, 피부 관리는 따로 안 해요. 타고난 거죠. <laughs> 파마머리는 안 어울리는데, 아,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제가 약간 곱슬머리가 있어가지고, 곱슬기가 있어가지고 잘 파마는 잘 안 먹어요. 근데 하고는 싶어요, 진짜. 이게 샤랄라라 그 장비처럼 하고 싶은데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데도 못해요. 아, 충북 청주라, 아, 피부에 광채 나네요. 아, 이건 기름인 것 같은데. <laughs> 광채가 아니라 기름입니다, 기름. <laughs> 기름입니다. 제가 삼겹살을 좋아해서 기름이 잘잘 흘러요. <laughs> 어쩔 수 없죠. <laughs> 기름이라고 하고. 아, 아, 전 참이슬, 참이슬, 일단 참이슬. 파마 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막 샤라라라 저도 하고 싶은데 곱슬머리가 심해가지고 이게 잘 안 돼요. 아, 그냥 기름. 아, 진짜 너랑 보면 진짜 너무했다. 어떻게 이렇게 칭찬 한 번 안 해주고 항상 저 가발이라고 하냐 기름이라고 하고 너무했어. 걸리면 뒤진다. <laughs> 걸리면 혼낼 거야 진짜. 제가 오늘 퇴근하면서 진짜 할매라는 영화를 봤는데 걸리면 안 돼요. <coughs> 걸리면 가만두지 않겠어. 아, 평소 화장 하냐고요? 아, 잘 안 해요. <laughs> 잘 안 합니다. 평소 화장 잘 안 하다가, 아, 기본 화장은 하는데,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하는데, 잘, 화장은 잘 안 하는데, 피부를 위해서 각, 정말 많이 쉬어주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화장을 너무 하다 보면 좋은 점도 있지만 피부를 많이 쉬어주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잘 안 해요. 하하, 하하, <laughs> 하하. 와, 대박. 네, 회사원입니다. 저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근데 노란모님 저기, 아, 뭔 일 하냐고요? 저는 일반 회사에 그냥 사무직 하고 있어, 사무직 하고 있어요. 근데 노란모님은 지금, 예? 편집을 직접 하시냐고요? 예, 직접 합니다. 아, 손 모시면, 아, <laughs> 그리스님, 그라스님 진짜 <laughs> 너무하시네. <laughs> 아, 손 모시면 아닙니다, 저. 여자입니다, 여자. <laughs> 성격이 매력적이죠. <laughs> 아이고. 아유, 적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오늘 첫방 그 라이브 이렇게 켜봤는데 오늘 많이 실수했, 실수하더라도 좀 많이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제가 좀 라이브를 하면, 아, 예? 산업 디자인, 어, 산업 디자인은 아니고요. 어, 포토샵 그쪽 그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그래도 라방에 처음 들어왔는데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조금 큰 힘이 된 것 같고, 제가 어, 카메라 울렁증이 너무 있어서 너무 심각하게 제가 생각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사람 여기 구독자분들하고 되게 대화하면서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내가 좀 많은 걸 좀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 근데 이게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이 라방을 킨 걸 오늘의 전환점으로 여길 수도 있을 것 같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음, 형 같아요? 예, 예, 저 형 맞습니다. <laughs> 여, 성별은 여잔데요. 형 같다, 형이라고 해주세요. 다음부터, 다음부터. 다음에는 좀 준비된 모습으로 또 조, 더, 어, 여러분들과 대화할 수 있게끔 더 많은 걸 준비하고 노력하는 모습으로 또 더 찾아뵐게요. 오늘, 네? 제일 자신 있는 요리요? 아, 저는 닭볶음탕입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볶음탕을 해서 좀 너라모님, 다음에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꼭 이 요리를 해가지고 한번 라이브 방송을 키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기대해 주시고, 제가 오늘 좀 많이 부족한 점이 너무 많았었는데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부터는 좀 더 신중하고 더 준비하는 모습으로 더 찾아뵈도록 할게요. 더 나아진 꽁주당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 다음 라이브 방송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뵐게요. 오늘 실수 많을 때도 너그럽게 봐주시는 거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